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암 사망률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 매우 심각한 질병, 간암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충격적인 현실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간암 발생률이 가장 높은 국가 중 하나입니다. 매년 약 일만 오천 명이 새로 간암 진단을 받고 일만 일천 명이 간암으로 생명을 잃고 있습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간암을 침묵의 살인자라고 부르는 이유입니다. 간에는 신경이 거의 없어서 암이 상당히 진행될 때까지 별다른 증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발견했을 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간암은 원인이 명확하게 밝혀진 몇 안 되는 암 중 하나이기 때문에 예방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또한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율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간암의 원인부터 예방법, 그리고 조기 발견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소중한 정보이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간의 기능과 중요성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간이 우리 몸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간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장기 중 하나로 무게만 해도 일 점 오 킬로그램에 달합니다. 복부 오른쪽 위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갈비뼈로 보호받고 있습니다. 간이 하는 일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첫째, 해독작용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나 약물, 그리고 체내에서 생성되는 독성 물질들을 분해하고 무독화시킵니다. 알코올을 분해하는 것도 간의 주요 기능 중 하나입니다. 둘째, 영양소 저장과 공급입니다. 포도당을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했다가 필요할 때 방출합니다. 또한 지방과 단백질 대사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셋째, 단백질 합성입니다. 혈액 응고에 필요한 단백질들과 혈장 단백질을 만듭니다. 넷째, 담즙 생성입니다. 지방 소화에 필요한 담즙을 하루에 약 일 리터 정도 생산합니다. 다섯째, 면역 기능입니다. 간에는 쿠퍼 세포라는 특수한 면역 세포들이 있어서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제거합니다. 이처럼 간은 우리 생명 유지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기관입니다. 그래서 간에 문제가 생기면 전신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간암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원발성 간암입니다. 이는 간에서 직접 발생하는 암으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간암이 바로 이것입니다. 원발성 간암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간세포암이라고 불리는 종류입니다. 둘째, 전이성 간암입니다. 다른 장기에서 발생한 암이 간으로 전이된 것입니다. 대장암, 위암, 폐암 등이 간으로 전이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로 다룰 내용은 원발성 간암, 특히 간세포암에 대한 것입니다. 간암의 가장 큰 특징은 증상이 늦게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릴 만큼 참을성이 강합니다. 간 기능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손상되어야 비로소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또 다른 특징은 간경변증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점입니다. 간암 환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간경변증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즉, 간경변증은 간암의 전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간암은 재발률이 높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수술로 완전히 제거했다고 해도 오 년 내 재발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에 달합니다. 이는 간 전체가 암 발생 위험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간암의 원인은 비교적 명확하게 밝혀져 있습니다. 주요 원인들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우리나라 간암의 가장 큰 원인은 B형 간염 바이러스입니다. 간암 환자의 약 칠십 퍼센트가 B형 간염과 관련이 있습니다. B형 간염 바이러스는 혈액을 통해 전파됩니다. 과거에는 주로 출산 과정에서 어머니로부터 신생아에게 전파되는 수직 감염이 많았습니다. 또한 오염된 주사기나 의료기구를 통한 감염도 있었습니다. B형 간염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만성 간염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만성 간염이 지속되면 간섬유화가 진행되고 결국 간경변증으로 발전합니다. 간경변증에서 간암으로 진행하는 데는 보통 이십 년에서 삼십 년이 걸립니다. 다행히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신생아 B형 간염 예방접종이 시작되었고 천구백구십오 년부터는 국가 필수 예방접종에 포함되면서 B형 간염으로 인한 간암은 점차 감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우리나라 성인의 약 삼 퍼센트가 B형 간염 바이러스 보유자입니다. 이분들은 정기적인 검사와 관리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C형 간염 바이러스는 우리나라 간암 원인의 약 십에서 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B형 간염보다는 비율이 낮지만 여전히 중요한 원인입니다. C형 간염의 가장 큰 문제는 만성화율이 높다는 점입니다. C형 간염에 감염된 사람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만성 간염으로 진행됩니다. B형 간염의 만성화율이 오에서 십 퍼센트인 것과 비교하면 매우 높은 수치입니다. C형 간염도 혈액을 통해 전파됩니다. 과거에는 수혈이나 혈액제제를 통한 감염이 많았지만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헌혈 혈액에 대한 C형 간염 검사가 시작되면서 이런 감염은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현재는 주로 오염된 주사기 공용, 문신이나 피어싱 시 비위생적인 기구 사용, 성접촉 등을 통해 감염됩니다. C형 간염의 좋은 소식은 완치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최근 개발된 직접작용 항바이러스제를 사용하면 구십오 퍼센트 이상에서 완치가 가능합니다. 치료기간도 팔 주에서 십이 주로 짧습니다. 알코올은 간암의 또 다른 주요 원인입니다. 서구에서는 알코올이 간암의 가장 큰 원인이지만 우리나라에서는 B형 간염 다음으로 중요한 원인입니다. 알코올이 간에 미치는 영향을 단계별로 설명드리면 첫 번째 단계는 지방간입니다. 지속적인 음주로 간에 지방이 축적됩니다. 이 단계에서는 금주하면 완전히 회복 가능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알코올성 간염입니다. 간세포에 염증이 생기고 일부 간세포가 죽기 시작합니다. 이 단계에서도 금주하면 상당 부분 회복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간경변증입니다. 간세포가 죽고 그 자리에 섬유조직이 들어서면서 간이 딱딱해집니다. 이 단계가 되면 금주에도 완전한 회복은 어렵습니다. 마지막 단계가 간암 발생입니다. 간경변증에서 간암으로 발전할 확률은 연간 삼에서 팔 퍼센트 정도입니다. 위험한 음주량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남성의 경우 하루 소주 반병 이상을, 여성의 경우 하루 소주 삼분의 한 병 이상을 십 년 이상 지속적으로 마시면 간경변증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최근 들어 급속히 증가하고 있는 간암 원인이 바로 비알코올성 지방간질환입니다. 줄여서 엔에이에프엘디라고 부릅니다. 이는 술을 전혀 마시지 않거나 소량만 마시는데도 간의 지방이 과도하게 축적되는 질환입니다. 주로 비만, 당뇨병, 고지혈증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서구화된 식습관과 운동 부족으로 인해 비만과 당뇨병이 증가하면서 비알코올성 지방간질환도 함께 늘어나고 있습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질환도 알코올성 간질환과 비슷한 경과를 밟습니다. 단순 지방간에서 시작해서 지방간염, 간섬유화, 간경변증, 간암 순으로 진행됩니다. 특히 당뇨병이 있으면서 비알코올성 지방간질환이 있는 경우 간암 위험이 더욱 높아집니다. 당뇨병 환자는 정상인에 비해 간암 발생 위험이 이에서 삼 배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아플라톡신이라는 곰팡이, 독소, 철분 과다 축적, 일부 화학물질 노출 등도 간암의 원인이 될 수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비교적 드문 편입니다. 간암의 초기에는 거의 증상이 없습니다. 이것이 간암을 침묵의 살인자라고 부르는 이유입니다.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상당히 진행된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초기 간암에서 나타날 수 있는 미미한 증상들을 말씀드리면, 첫째, 만성적인 피로감입니다. 충분히 잠을 자도 피곤하고 일상생활에서 쉽게 지치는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이는 너무 흔한 증상이라서 간암과 연결지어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둘째, 소화불량과 식욕 부진입니다. 평소보다 식욕이 떨어지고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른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셋째, 오른쪽 상복부의 불편감입니다. 뻐근하거나 묵직한 느낌이 들 수 있지만 뚜렷한 통증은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넷째, 체중 감소입니다. 특별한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는데도 체중이 서서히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증상들은 다른 많은 질병에서도 나타날 수 있어서 간암을 의심하기는 어렵습니다. 간암이 진행되면서 나타나는 더 뚜렷한 증상들을 얘기해보자면, 첫째, 복부 팽만과 복수입니다. 배가 점점 부어오르고 심한 경우 복수가 차서 배가 크게 나올 수 있습니다. 둘째, 황달입니다. 피부와 눈의 흰자위가 노랗게 변합니다. 이는 간 기능이 심하게 저하되었을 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셋째, 다리 부종입니다. 발목과 정강이 부위가 붓고 손가락으로 누르면 자국이 남습니다. 넷째, 심한 복통입니다. 오른쪽 상복부에 지속적이고 심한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섯째, 토혈이나 흑변입니다. 식도정맥류가 터지면서 피를 토하거나 검은색 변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응급 상황입니다. 여섯째, 의식 저하입니다. 간성뇌증이라고 하는데 간에서 독성 물질을 제거하지 못해서 뇌에 영향을 미치는 상태입니다. 이런 증상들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간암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이므로 치료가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증상에 의존하지 말고 정기적인 검사를 통한 조기 발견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간암을 진단하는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간 기능 검사입니다. 에이에스티, 에이엘티, 빌리루빈, 알부민 등의 수치를 통해 간 기능을 평가합니다. 둘째, 에이에프피 알파태아 단백 검사입니다. 이는 간암의 종양 표지자로 간암이 있으면 수치가 올라갑니다. 하지만 정상인 간암 환자도 삼십 퍼센트 정도 되므로 이 검사만으로는 간암을 확진할 수 없습니다. 셋째, 피아이브이케이에이 아이아이라는 또 다른 종양 표지자 검사도 있습니다. 에이에프피와 함께 검사하면 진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영상검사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첫째, 복부 초음파 검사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검사로 간의 모양과 크기, 종괴의 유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침습적이고 비용이 저렴한 장점이 있습니다. 둘째, 씨티 컴퓨터 단층 촬영 검사입니다. 조영제를 사용하여 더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간암의 크기, 개수, 위치, 혈관 침범 여부 등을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셋째, 엠알아이 자기 공명 영상 검사입니다. 씨티보다 더 정밀한 검사로 작은 간암도 잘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조직 검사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영상 검사에서 간암이 의심되면 조직 검사를 통해 확진합니다. 가는 바늘을 이용해서 의심되는 부위의 조직을 채취하여 현미경으로 관찰합니다. 하지만 간암은 다른 암과 달리 조직 검사 없이도 진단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성 간질환이 있으면서 영상검사에서 전형적인 간암 소견이 보이고 에이에프피 수치가 높으면 간암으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간암의 병기는 주로 바르셀로나 병기 분류법을 사용합니다. 조기영기, 조기여기, 중간비기, 진행시기, 말기디기로 나뉩니다. 병기에 따라 치료 방법과 예후가 결정됩니다. 간암의 치료법은 암의 크기, 개수, 위치, 환자의 간 기능 상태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결정됩니다. 수술적 치료로 할 수 있는 건 첫째, 간 절제술입니다. 암이 있는 간의 일부분을 제거하는 수술입니다. 간암이 세 개 이하이고 크기가 오 센티미터 이하이며 간 기능이 비교적 좋은 경우에 시행할 수 있습니다. 간은 재생 능력이 뛰어난 장기입니다. 간의 칠십 퍼센트를 제거해도 남은 간이 정상적으로 기능할 수 있고 시간이 지나면서 크기도 어느 정도 회복됩니다. 하지만 수술 후 오 년 재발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높은 편입니다. 이는 수술로 보이는 암은 제거했지만 간 전체가 암 발생 위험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간 이식입니다. 간 기능이 심하게 나쁘거나 재발 위험이 높은 경우 고려할 수 있습니다. 밀라노 기준이라고 하는데 단일 종괴가 오 센티미터 이하이거나 세 개 이하의 종괴가 각각 삼 센티미터 이하인 경우 간 이식 대상이 됩니다. 간 이식의 장점은 재발률이 낮다는 것입니다. 오 년 재발률이 십 퍼센트 미만으로 매우 낮습니다. 하지만 기증자 부족과 높은 비용이 문제점입니다. 수술이 어려운 경우 다양한 비수술적 치료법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첫째, 고주파 열치료술입니다. 바늘을 종괴에 직접 삽입하여 고주파로 가열해서 암세포를 죽이는 방법입니다. 삼 센티미터 이하의 작은 간암에 효과적입니다. 둘째, 에탄올 주입술입니다. 순수 알코올을 종괴에 직접 주입하여 암세포를 죽이는 방법입니다. 고주파 치료가 어려운 위치의 간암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 냉동치료술입니다. 액체 질소로 종괴를 얼려서 암세포를 파괴하는 방법입니다. 경동맥 화학색전술이라고 있는데 간암에 영양을 공급하는 동맥을 찾아서 항암제를 주입한 후 혈관을 막는 치료법입니다. 간암은 대부분 간동맥에서 혈액을 공급받기 때문에 이 방법이 효과적입니다. 수술이 불가능한 중간 단계 간암의 표준 치료법입니다. 종괴를 완전히 제거하기는 어렵지만 크기를 줄이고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치료법에는 전신 치료법이 있습니다. 첫째, 표적 치료제입니다. 소라페닙이 대표적인 약물로 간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혈관 생성을 차단합니다. 진행된 간암에서 생존 기간을 연장시킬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레고라페닙, 카보잔티닙 등 새로운 표적 치료제들도 개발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둘째, 면역 치료제입니다. 니볼루맙, 펨브롤리주맙 등이 간암 치료에 승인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환자 자신의 면역력을 활용하여 암세포를 공격하는 방법입니다. 셋째, 방사선 치료입니다. 과거에는 간이 방사선에 민감해서 치료가 어려웠지만 최근 기술 발전으로 정밀한 방사선 치료가 가능해졌습니다. 간암은 원인이 명확한 만큼 예방도 가능한 암입니다. 구체적인 예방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예방접종이 가장 중요합니다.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시작된 신생아 B형 간염 예방접종 덕분에 젊은 세대의 B형 간염 감염률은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성인 중에 B형 간염 항체가 없는 분들은 예방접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의료진, B형 간염 환자의 가족, 혈액투석 환자 등은 반드시 접종해야 합니다. 둘째, B형 간염 보유자의 관리입니다. B형 간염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정기적인 검사와 치료가 필요합니다. 여섯 개월마다 간 기능 검사, 에이에프피 검사, 복부 초음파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바이러스 증식이 활발한 경우에는 항바이러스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엔테카비어, 테노포비어 등의 약물로 바이러스 증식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C형 간염은 예방 백신이 없기 때문에 감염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혈액 노출을 피해야 합니다. 타인의 면도기나 칫솔을 사용하지 말고 문신이나 피어싱을 할 때는 반드시 일회용 기구를 사용하는 위생적인 곳을 이용해야 합니다. 둘째, C형 간염 감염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천구백구십이 년 이전에 수혈을 받은 분들, 천구백팔십 년대 이전에 출생한 분들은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C형 간염에 감염되었다면 반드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최신 치료제로 구십오 퍼센트 이상 완치가 가능하므로 늦지 않게 치료받으시기 바랍니다. 음주량을 잘 지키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음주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남성은 하루 순수 알코올 사십 지 이하, 여성은 이십 지 이하를 권장합니다. 이를 소주로 환산하면 남성은 하루 반병, 여성은 삼분의 한 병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연속 음주를 피하는 것입니다. 일주일에 최소 이 일 이상은 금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에게 휴식을 주어야 손상을 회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미 지방간이나 간염이 있다면 완전한 금주가 필요합니다. 간에 문제가 있는 상태에서 계속 술을 마시면 간경변증으로 진행할 위험이 매우 높아집니다. 금주가 어려우신 분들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알코올 의존증 치료 프로그램을 이용하거나 금주 모임에 참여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비만과 당뇨병 관리도 중요하죠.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을 예방하려면 적정 체중을 유지하고 당뇨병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첫째, 체중 관리입니다. 비엠아이를 이십오 미만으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 비만인 경우에는 체중의 십 퍼센트 정도만 감량해도 간 기능이 상당히 개선됩니다. 둘째, 규칙적인 운동을 해야 합니다. 주 삼 회 이상, 한 번에 삼십 분 이상의 중등도 운동을 권합니다. 빠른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이 좋습니다. 운동은 간의 지방을 줄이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킵니다. 셋째, 식단 관리가 중요합니다. 과도한 탄수화물, 특히 단순당의 섭취를 줄이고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 섭취를 제한해야 합니다. 반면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 견과류, 올리브오일 등은 적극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넷째, 당뇨병이 있다면 철저한 혈당 관리가 필요합니다. 당화혈색소를 칠 퍼센트 미만으로 유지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정기검진의 중요성. 간암 고위험군은 반드시 정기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고위험군에는 B형 간염 보유자, C형 간염 환자, 간경변증 환자, 가족력이 있는 분들이 포함됩니다. 검진 내용은 여섯 개월마다 간 기능 검사, 에이에프피 검사, 복부 초음파 검사를 받는 것입니다. 필요에 따라 씨티나 엠알아이 검사를 추가로 시행하기도 합니다. 정기 검진을 통해 발견된 간암의 오 년 생존율은 칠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반면 증상이 나타나서 발견된 간암의 오 년 생존율은 삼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이것만 봐도 정기검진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사십 세 이상의 모든 성인은 최소 일 년에 한 번은 간 기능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한 위험 요인이 없더라도 간 건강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일상생활에서 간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간은 밤에 가장 활발하게 해독작용을 합니다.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의 충분한 잠은 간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둘째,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만성 스트레스는 간 기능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명상, 요가, 산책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간에 해로운 물질을 피하세요. 불필요한 약물 복용을 줄이고 화학세제나 살충제 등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넷째, 간에 좋은 음식을 드세요. 브로콜리, 양배추 같은 십자화과 채소, 마늘, 양파, 녹차 등이 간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금연하세요. 흡연은 간암 위험을 높일 뿐만 아니라 간 기능도 저하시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간암은 무서운 질병이지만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암입니다. 원인이 명확하기 때문에 그 원인들을 잘 관리하면 대부분 예방이 가능합니다. 또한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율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일 센티미터 이하의 매우 작은 간암은 치료 후 오 년 생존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 실천하는 것입니다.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 지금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B형 간염 검사를 받아보시고 필요하면 예방접종을 받으세요. 과도한 음주는 줄이시고 체중관리와 운동을 시작하세요. 그리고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간 건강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이지만 우리가 관심을 갖고 돌봐준다면 평생 건강하게 기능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간 건강, 그리고 행복한 삶을 위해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간은 건강한 인생의 시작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더 유익한 정보 얻어가세요.